바로 지금 돈 버는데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게 뭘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한 가지가 뭔지, 그걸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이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돈 버는데 가장 중요한 건 기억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건 이 영상을 찍고 있는 2025년뿐만 아니라 시대 불변 100년 전이나 1000년 전이나 적용되는 돈 버는 공식이죠. 결국 돈을 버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잖아요. 투자 아니면 사업입니다. 이 영상은 투자에 관한 이야기는 아니고 사업에 한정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업이라고 해서 뭐 거창하고 대단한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누구에게 뭔가를 팔면 그게 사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좋은 상품과 서비스를 팔아도 사람들이 나를 모르면 팔 수가 없습니다. 내가 누군지 뭘 파는 사람인지는 알아야 살까 말까 고민이라도 할 수 있어요. 이미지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한 번쯤은 보셨을 전설의 짤입니다. 김흥국님이 조세호님에게 안재욱 결혼식 왜 안 왔어? 라고 물어보니까 조세호님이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라고 반문한 짤이죠. 돈 버는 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객한테 제 거를 왜 안 사세요? 라고 말했는데 고객은 모르는데 어떻게 사요? 라고 반문할 겁니다. 결국 돈 버는데 가장 중요한 걸 한 문장으로 정리한다면 일단 고객이 나를 알아야 한다 라고 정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게 제가 기억되는 것이 돈 버는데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이 기억된다라는 건 두 가지 과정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일단 눈에 띈다. 두 번째, 아는 사람이 된다. 첫 번째, 일단 눈에 띈다는 건 말 그대로 눈에 띈다는 거예요. 나라는 인간, 내가 아는 비즈니스를 누군가 발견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아는 사람이 된다는 건 뭐냐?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그러면 안 되겠지만 갑자기 고소당해서 송사에 휘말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 누구한테 가장 먼저 연락하실 겁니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만약에 여러분의 친한 지인 중에 변호사가 있다, 법률 전문가가 있다면 아마 바로 거기 전화 때릴 겁니다. 왜? 내 인간관계 안에서 변호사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딱 그 사람이니까. 그런데 만약에 가까운 지인 중에는 그런 전문가, 변호사가 없어. 그럼 어떡할까요? 아마도 여러분은 어디서 본 적 있는 전문가한테 연락할 겁니다. 가령 여러분이 육아 관련 고민을 한다면 가장 먼저 오은영 박사님을 찾아볼 거고요. 애견 관련 고민을 하고 있다면 가장 먼저 강영욱 훈련사님을 떠올릴 거예요. 왜? 딱 그 분야 하면 생각나는 아는 사람이니까. 아는 사람이 된다는 게 이런 겁니다. 누군가의 지인이 되거나 뭐 법이면 법, 세금이면 세금, 특정 분야에서 떠오르는 사람이 되거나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고 나를 떠올릴수록 자연스럽게 돈도 더 많이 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문제가 뭡니까? 어떻게 누군가의 아는 사람이 되고 기억에 남을 것이냐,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한 팟캐스트에서 그 해답을 명쾌하게 제시해주고 있어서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연쇄 창업가이자 작가인 다니엘 프리스틀리는 구독자 1300만 명인 팟캐스트인 The Diary of a CEO에 출연해서 이 기억되는 비결이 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 비결을 제가 공개하기 전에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 한 인간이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의 숫자가 얼마나 될까요? 그냥 이름 얼굴 아는 정도 말고요. 저 사람은 나 아는 사람이야, 친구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인간관계의 숫자, 그 크기, 그게 대략 어느 정도 될까요? 뭐 연구나 이론마다 말하는 게 다르긴 한데요. 가장 유명한 숫자가 150명입니다. 1993년에 영국의 인류학자인 던바가 시행한 연구를 통해서 나온 던바의 수라는 개념인데요. 인간의 뇌 용량과 사회적 집단의 크기 뭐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한 사람이 안정적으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기억하고 있을 수 있는 사람의 최대치가 150명 정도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목표는 심플해집니다. 잠재 고객이 아는 150명의 지인 중에 한 명이 되면 돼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내 분야에 관련된 문제가 생겼다? 100% 나를 찾을 겁니다. 앞서 소개했던 다니엘 프리스틀리가 말하는 공식이 이 150명 안에 들어가는 방법이에요. 한 단어로 7, 11, 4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뭐라고요? 7, 11, 4. 7, 11, 4 법칙이 뜻하는 바는 다음과 같습니다. 7은 7시간 이상의 실질적인 접촉 시간, 이 사람과 7시간 이상 접촉해야 된다는 거고요. 11은 11번 이상의 상호작용, 이 사람과 대화를 하건 지나가다 만나건 텍스트를 주고받건 11번 이상의 상호작용이 있어야 되고요. 4는 4가지 이상의 장소, 뭐 카페건 유튜브에서건 아니면은 지나가다 만나건 4가지 이상의 장소에서 노출이 되어야 된다. 4곳 이상에서 이 사람을 만나봐야 된다 라는 겁니다. 위 3가지의 조건 중 하나 이상, 뭐 많이 만족시키면 많이 만족시킬수록 좋겠죠. 그 정도를 충족시키면 이제 우리는 저 사람을 친구다라고 인지한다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보고 나서 제 대학 생활을 한번 떠올려 봤거든요. 대학교 때 처음에 대학 동기들 만나도 서먹서먹 하잖아. 처음에는 그냥 안녕 아니면 안녕하세요 이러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지나야, 어느 정도 상호작용을 거쳐야지 이 사람을 친구라고 부르고 좀 편하게 대하나. 이거를 제가 복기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진짜로 한 대략 7시간 정도 보낸 시간이 누적이 되고 11번 정도 강의건 뭐 식당에서건 뭐 아무튼 11번 정도 오며 가면서 얼굴을 보고 강의실 오고 가며 식당 모임 뭐 이런 식으로 4곳 정도 다른 상황에서 만나고 나면은 그러면 좀 이 사람을 편하게 느끼더라고요. 그 미만으로 만나거나 상호작용이 부족했던 사람들은 조금의 친근감은 느낄 수 있는데 뭐랄까? 좀 내가 이 사람을 평소에 머릿속에 생각을 한다든지 주기적으로 떠올리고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인간관계에서도 그러는데요. 비즈니스랑 돈 버는 데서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소비자가 하나의 기업, 하나의 제품을 기억하고 구매하려면 최소 이 제품, 이 브랜드에 관해서 7시간의 컨텐츠를 소비하고 11번 이상 그 대상을 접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쿠팡에서도 보고 네이버에서도 보고 유튜브에서도 보고 이렇게 다양하게 보면은 이제 이 브랜드를 익숙하게 여긴다, 친근하게 여긴다라는 겁니다. 물론 시간이나 횟수를 못 채워도요, 구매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령 고무장갑이 갑자기 빵꾸 났어. 그러면 바로 쿠팡에서 검색해서 사죠. 그것도 최저가로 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방금 그렇게 빵꾸 났네? 라고 해서 바로 검색해서 오래 고민하지 않고 바로 산 물건들, 그런 물건들 중에 우리가 애정을 갖는 물건이 있나 생각해 보면 별로 없어요. 어떤 브랜드였는지도 기억도 안 나. 사용해보고 너무 좋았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기억조차 못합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가 팬이 된다 싶은 그런 브랜드는 어떤 것들입니까? 그 브랜드의 광고나 상세 페이지나 브랜드의 영상 뭐 등등 그 브랜드에 대한 자료를 꽤나 오래 여러 번 여러 곳에서 본 브랜드라는 거죠. 요즘 제가 환장하는 브랜드가 제가 차고 있는 스포츠워치를 만드는 가민이라는 브랜드, 그리고 무신사에서 런칭한 무신사 스탠다드 스포츠거든요. 근데 왜 환장하나 봤더니 제가 운동하는 걸 요새 관심이 많아서 운동 관련 콘텐츠를 많이 보는데 그 운동 좀 한다는 크리에이터들은 다 이거 쓰고 있어. 그리고 알고리즘이 제가 그런 걸 보다 보니까 계속 계속 이것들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콘텐츠에서 이 영상의 후기, 추천 영상, 뭐 상세 페이지 이런 걸 많이 보다 보니까 점점 제가 이런 브랜드에 환장하고 있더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야기를 종합했을 때 우리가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 상품과 서비스를 만든다. 두 번째, 7시간 이상, 11번 이상, 4곳 이상에서 고객들이 내 상품과 서비스를 볼 수 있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팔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상당수는 첫 번째에서부터 맡길 거거든요. 직장인, 주부, 학생 이런 분들은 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에 아예 제로 베이스에서 비즈니스 아이디어 뭐 팔아야 되지? 그거부터 생성하는, 그리고 SNS를 활용해서 그 아이템을 판매하는 법까지 5일간 무료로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놀라운 거는 막 후기가 달리는데 무료로 진행한 강의만 보고도 유료 판매에 성공했다, 팔로워 몇천 명 모았다, 이런 결과물들이 무료 강의로도 나오고 있어요. 그 5일간의 라이브 내용 중에 핵심만 제가 쏙쏙 뽑아가지고 3개의 강의로 정리를 했거든요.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제가 그 강의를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무튼 상품 선정에서부터 막막해, 나 직장인이야, 팔 거 없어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클릭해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비즈니스, 상품과 내 아이템을 만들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기억나게 만들어야 된다고요. 그게 7, 11, 4, 7, 11, 4 법칙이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요즘 누군가를 7시간 이상, 11번 이상, 4곳 이상에서 만나는 적이 거의 손에 꼽아요. 없어. 나이가 들면서 특히 더 그러는 것 같거든요. 인간관계가 점점 좁아지고요. 뭔가 굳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딱 하나 예외인 장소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바로 스마트폰이에요. 우리가 사람은 그렇게 7시간 이상 안 만나도요. 특정 크리에이터의 컨텐츠를 7시간 이상, 11번 이상 유튜브, 인스타그램, 스레드, 링크드인 이렇게 여러 플랫폼에서 소비한 경험은 많아요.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그 정도 그 크리에이터의 컨텐츠를 소비하고 나면은 그 사람의 팬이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뭐 책을 냈다든지 물건을 판다든지 하면요, 관심 가지고 지켜볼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오프라인 관계가 대부분 온라인으로 옮겨오고 있는 요즘에는 이 71 4 법칙을 만족시킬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수단이 사실상 SNS밖에 없어요. 유튜브, 인스타, 스레드, 틱톡 이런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돈 벌려면 SNS가 이제는 필수가 돼버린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돈 벌려면 SNS, 유튜브 이런 거 해야 된다라고 말하면 꼭 달리는 반론이 있습니다. 야, 진짜 부자는 SNS 안 해. 이재용 회장님이 인스타그램 하시냐? 돈 잘 버는 사람은 SNS 할 시간이 없어. <laughs> 제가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SNS 안 하는 부자도 있는 거죠. 근데 요즘은 어지간하면 기본으로 다 합니다. 해외 영상들 보잖아요. 1,000억 넘는 부자들 4명이서 모여가지고 야, 우리 어떻게 하면 SNS를 더 잘할까? 어떻게 하면 조회수를 잘 뽑을 수 있을까? 이걸 가지고 토론을 하고 있어요. 빌 게이츠가 돈이 없어서 유튜브를 합니까? 일론 머스크가 하루에 X, 옛날 트위터죠. 여기에 메시지를 90개에서 100개를 쓴대요. 지금도. 그리고 SNS를 직접 하지 않는 부자들? 그렇죠. 그 사람들은 하지 않습니다. 근데 자기가 안 하는 거지. 그 사람들의 회사는 어떤가요? 삼성전자가 온라인 마케팅을 안 합니까? SNS에 홍보를 안 합니까? 회사는 다 뒤에서 직원이 운영하건 대행사를 쓰건 SNS로 뭔가를 만들고 있어요. 돈 벌려면 기억되어야 한다라는 명제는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나 억만장자들에게나 다 공통적으로 그냥 적용되는 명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SNS 해야 됩니다 라고 말하면 또 그 다음으로 달리는 반응이 뭐냐? 그거 이미 레드오션 아니냐? 아까 소개해드렸던 다니엘 프리스틀리가 말하는 바에 따르면요, 전체 링크드인이라고 그 직장인들 많이 하는 SNS 있어요. 그 링크드인 유저 중에서 정기적으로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의 비율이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 정기적으로 겨우 3%입니다. 그 중에서요, 매주 일주일에 한 개 이상 글을 쓴다, 그런 사람은 전체 유저 중 1%에 불과합니다. 유튜브 전체 사용자 중에 콘텐츠를 생산하고 있는 크리에이터의 숫자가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 전체 유저 중에 2%입니다. 그 중에 정기적으로 일주일에 하나 이상 컨텐츠를 업로드하는 사람은 훨씬 더 적다라는 거죠. 즉, 플랫폼의 이용자는 레드오션이 맞고 포화 시장이 맞는데요. 생산자는 여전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2025년 기준으로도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 프리스틀리 뭐라고 말합니까? SNS를 시작하기에는 여전히 way early, 한참 이른 시기다 라고 말해요. 충분히 빠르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기억되기 위해선 7, 11, 4 법칙을 만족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그를 위한 최고의 수단이 뭐라고요? SNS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듣고 SNS를 시작해 봅니다. 그러면은 아 그래, 레드오션 아니야. 아직도 완전 초기야. 그래서 내가 진입해야지 하면은 성과가 납니까? 대부분 성과가 잘 안 나와요. 조회수가 잘 안 나오고요. 기본적으로. 설령 조회수가 나온다고 쳐도요. 돈으로 이어지지가 않습니다. 왜 그런 문제가 생기냐? 다니엘 프리스틀리는 우리가 올리는 콘텐츠가 유의미한 결과를 내려면요. 다섯 가지 조건 중에서 최소 한 가지 이상을 만족시켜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 다섯 가지는 알파벳 앞글자를 따서 3S2F, SSSFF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첫 번째 S는 scary, 무서움이고요. 공포를 자극해야 된다. 두 번째는 strange, 뭔가 이색적이고 낯설어야 된다. 세 번째는 sexy, 진짜 섹시한 거 플러스 아니면 뭔가 멋지고 쿨한 거, 쿨하던가. 네 번째 F는 free value, 공짜로 뭔가를 나눠주던가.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familiarity, 친근감, 뭔가 너무 자주 봐서 친숙하던가. 이 다섯 개 중에 하나는 우리가 갖춰야지 우리의 컨텐츠가 유의미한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보면 근데 첫 번째 scary, 이거는 공포를 조장하는 거거든요. 이거 안 보면 큰일 납니다. 너는 이거 안 보면 암에 걸릴 거고 이거 안 보면 가난해질 거다. <laughs> 이런 건데 이게 강력하긴 하거든요. 근데 좀 어그로성이 너무 심해. 그래서 매번 이것만 하면 좀 욕을 먹어요. 두 번째 strange, 뭔가 특이하고 이상해야 돼. 이건 좀 감각과 재능이 필요하고요. 섹시는 더더욱 그렇죠. 섹시는 진짜 physical 섹시는 좀 가지고 있는 게 많아야 되고 진짜 쿨하고 멋진 것도 좀 재능의 영역이 많이 들어가기도 해요. 사실 그 섹시라는 거에 사실 잘생기고 예쁜 게 들어갈 텐데 차은우 카리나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되거든요. 그냥 얼굴만 보여주고 있어도 대박이 날 거야. 그런데 이거는 앞에 세 가지는 조금 우리에게 어렵다는 거죠. 그럼 이제 남은 게 뭡니까? 두 개의 F만 남아요. 첫 번째 free value, 공짜로 뭔가 가치를 나눠줘야 된다. 두 번째 친근감, 자주 노출시켜서 나를 친근하게 느끼게 만들어야 된다. 자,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Free value, 공짜로 가치를 나눠주는 것. 이게 바로 다니엘 프리스틀리가 말하는 이미 몇백억 거의 1,000억 가까운 부자가 말하는 SNS에서 평범한 사람이 성과를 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자? Free value를 적극적으로 나눠줘야 된다. SNS 크리에이터 중에 잘 되는 분들은 대부분은요, 이 free value를 나눠주고 대신에 연락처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뭐라고요? 공짜로 뭔가를 나눠주고 연락처를 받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해외에 요새 비즈니스 관련 가장 돈 버는 법 관련해서 가장 유명한 크리에이터는 알렉스 홀모지라는 크리에이터입니다. 그런데 알렉스 홀모지는 어떻게 하냐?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어디 글을 올리고 막 이런 거 다 하겠죠. 그래서 그 사람의 컨텐츠를 보면요, 그 컨텐츠 자체가 굉장히 양질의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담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컨텐츠를 보다 보면 어떻게 되냐? 이메일 주소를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를 남기면 내가 너에게 맞는 수익화 가이드맵을 보여줄게, 로드맵을 보내줄게, 이런 식으로 이메일 정보를 받고 대신에 가치를 나눠줍니다. 해외에 또 유명한 크리에이터가 요즘에 댄코라고 있거든요. 이 댄코라는 크리에이터는 유튜브 영상을 올린 다음에 그 영상을 올리고 요새 AI 관련 컨텐츠를 많이 하거든요, 이 사람이. 그래서 AI 프롬프트를 알려줄게 라고 고정 댓글 클릭해, 이런 식으로 많이 말을 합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을 클릭하면은 이 사람의 뉴스레터를 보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뉴스레터를 본다는 건 뭡니까? 이메일 주소를 받는다는 거예요. 즉 이 사람이 AI건 뭐건 막 철학에 관련된 이런 인사이트를 제공해주고 free value를 제공해주고 대신에 이메일 주소를 반대급부로 받는다는 겁니다. 그거 이메일 주소 받아서 뭐 하나요? 이메일 주소를 받는 대신에 free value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그 free value를 소비한 사람들한테 이메일로 후속 영업을 하는 거예요. 돈은 거기서 버는 겁니다. SNS에서 성과가 잘 안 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Free value, 내가 뭔가를 퍼줄 생각은 하지 않고 일기를 써요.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해요. 그래서 성과가 안 나는 겁니다. 반면에 free value는 줘서 팔로워는 늘었어. 근데 돈은 못 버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좋은 걸 나눠주기만 하고 연락처를 안 받아요. 혹은 연락처를 받아놓고 유료로 뭔가 판매하는 제안을 안 합니다. 조회수 나오는데 가난한 크리에이터들이 보통 그래서 그러거든요. 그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SNS로 돈을 벌려면 첫 번째, 유료 상품과 서비스가 있어야 돼요. 두 번째, free value를 나눠주는 무료 상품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무료로 이거 줄 테니까 이메일 주소나 전화번호 남겨줘 할 수 있는 그 미끼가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제가 이 free value를 나눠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전환용 컨텐츠, 제가 이거 나눠드릴 테니까 연락처 남겨주세요 하는 그 창구가 필요하고요. 네 번째는 그 방금 말했던 공짜로 뭐 나눠드릴게요 라는 컨텐츠를 홍보하는 홍보용 컨텐츠가 또 필요합니다. 사실 이 네 개가 있으면 요즘에 SNS로 돈을 못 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핵심은 뭡니까? 뭔가를 무료로 나눠주고 연락처를 받고 우리가 평상시에 올리는 컨텐츠는 전부 그 나눠주는 컨텐츠로 조회수가 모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많은 분들이 빠지는 함정. 오케이, free value를 나눠줘라. 공짜로 뭘 퍼줘라. 근데 나는 줄 게 없어. 내가 뭐 오은영 박사님처럼 전문가 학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유명한 것도 아닌데 내가 뭘 줄 수 있어? 아니요. 있습니다.
왜 있냐? 우리는 누구나 경험이 있기 때문이에요. 가령 내가 기업 인사팀에서 일한다. 그래서 선발이나 인사 관련 업무를 진짜 질리게 했어. 그러면은 그 업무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들한테는 뭔가를 줄 수 있겠죠. 그리고 인사팀으로 회사에 취업해보고 싶은 사람들한테 혹은 면접을 준비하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제공해 줄 수 있는 게 많을 겁니다. 내가 여태까지 대기업에서 면접 몇 명 해봤더니 이런 사람이 뽑히더라. 이런 거는 가치가 있는 컨텐츠죠. 그 꿀팁들을 정리해가지고 뭐 현직자 입장에서 서류 전형 빨리 끝내는 법, 좋은 지원자를 받는 법, 아니면은 취준생 입장에서 인사팀이 지나칠 수 없는 이력서 만드는 법, 이런 걸 나눠줄 수도 있을 겁니다. 혹은 여러분이 카페 사장이에요. 엄청 대박난 카페는 아니어도 그럭저럭 잘 굴러가는 카페가 있고 매장이 한두 개 정도 있어. 그러면 이제 막 카페 창업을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내가 분명히 줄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왜냐하면 처음에 내가 겪어봤던 실패 경험이 있거든. 절대 이런 원두 사면 안 된다. 개업 시에 절대 고르면 안 되는 매장 위치는 이런 곳이다. 이런 거는 알려줄 수 있거든요. 아니면 꼭 굳이요, 내가 뭔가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어도 됩니다. 아까 제가 잠시 안내해드렸던 5일 수익화 강의 있잖아요. 그 수익화 강의를 보고 21살 대학생, 군입대 앞둔 대학생이 수익화에 성공했어요. 근데 뭐로 수익화를 했냐면 필사 모임, 그 명언 같은 거 매일매일 노트에다가 받아쓰는 그 모임으로 수익화를 했어요. AI 활용해가지고 필사할 만한 명언 좋은 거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모임분들한테 자, 이거 오늘은 이거 씁시다 라고 해서 같이 쓰고 이렇게 인증하고 이런 챌린지를 만든 겁니다. 처음에는 이분이 환급형 챌린지를 했어요. 보증금 뭐 5만 원? 만 원인가 5만 원이었나? 아무튼 보증금 걸고 몇 번 이상 달성하면 이거 그냥 다 돌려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환급형으로 사람을 모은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10명이 모였대요. 근데 10명 중 대부분이 그 미션을 그렇게 어렵게 하지 않아서 대부분 완주를 했어. 근데 완주하고 돈을 돌려주잖아요. 근데 돌려줄 때, 근데 이번에 필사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좀 이런 이런 효과가 있지 않았나요? 꾸준하게 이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후속으로 유료로 모임을 하는데 한번 같이 하실래요? 그래서 월 19,000원에 5명 팔았다 그랬나? 6명 팔았다, 7명 팔았다 그랬나? 아무튼 한 자릿수. 큰 액수는 아니에요. 큰 액수는 아니야. 그렇지만 내가 뭔가 전문가가 아니어도 21살 대학생, 군입대 앞둔 사람도 그냥 이 뭔가 행위를 같이 하는 모임만으로도 수익화를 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뭡니까? 무료 챌린지, 환급형 챌린지니까 돈을 내고 다시 돌려받으니까 이것도 일종의 무료 챌린지잖아요. 이걸로 free value를 제공한 거야. 그 free value, 저랑 같이 공짜로 모임하실래요? 이걸로 사람들을 모아놓고 성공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영업을 해가지고 판매를 했다는 겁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이 사람이 뭐 전문가여서 수익화가 된 게 아니에요. 내가 좋아하는 걸 사람들과 같이 한 겁니다. 경험을 사람들과 그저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다 free value가 된다라는 거죠. 온라인에 SNS, 유튜브, 스레드, 인스타 여기에 콘텐츠가 진짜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은 여러분의 콘텐츠를 모두 봐줄 이유가 없어요. 사람들은 내 컨텐츠를 봐줄 이유가 없어요. 근데 내 컨텐츠를 올려놓고 왜 성과가 안 나지? 바꿔서 생각해 봐야 돼요. 이걸 왜 봐야 되지?
사람들이 이걸 꼭 봐야 되는 이유가 있냐? 그 이유가 뭐예요? Free value. 무료로 뭔가를 제공해 줘야 된다. 그리고 무료로 제공하고 연락처를 받고 거기에 영업해서 돈을 벌어라. 이게 바로 SNS에서 지금 돈을 버는 공식이자 방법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돈 버는데 제일 중요한 건 기억되는 것입니다. 왜? 모르는 것에 돈을 낼 수가 없어요. 모르는 사람의 결혼식에 갈 수 없듯이. 그런데 이 기억된다는 게 그래 나 저 사람 본 적 있어 이 정도가 아니고 친구라고 할 만한 내적 친밀감을 느낄 정도로 익숙해지는, 한 사람의 150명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 안에 들어가야 된다. 그 공식이 뭐다? 7, 11, 4. 7시간 이상의 콘텐츠 소비, 11번의 상호작용, 4곳 이상에서의 상호작용. 근데 현대에 그게 가능한 공간이 어디밖에 없다? SNS, 유튜브, 인스타, 스레드, 네이버 이런 곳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린 SNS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무거나 올린다고 사람들이 나를 봐주지 않아요. 볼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Free value. 공짜로 뭐를 제공해줘야 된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우리가 SNS를 활용해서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돈을 벌려면 첫 번째, 유료 상품과 서비스를 만든다. 두 번째, free value를 담은 무료 상품을 만들고, 세 번째, 그 free value를 나눠주는 콘텐츠를 만들고, 네 번째, 다른 콘텐츠는 그 free value를 나눠주는 콘텐츠로 연결되게 세팅을 해야 된다. 이게 바로 지금 SNS에서 돈 버는 사람들이 거의 모두 사용하고 있는 원리고 구조고 시스템입니다. 사실 SNS로 뭘 팔아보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요, 제가 이 정도 이야기만 해도 아, 나한테 부족한 게 이거였구나 알고 똑똑하게 알아서 해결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SNS 경험이 없어요. 비즈니스 경험도 없어. 그래서 좀 막막하다 그러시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무료 강의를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무료 강의를 하고 받았던 후기 좋은 게 엄청 많거든요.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500만 원짜리 강의나 컨설팅보다 월등히 좋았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다른 분들이 해주신 피드백이에요. 유튜브 등 SNS를 활용해서 돈을 벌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셨던 분들, 그분들에게 제 무료 강의보다 좋은 스타팅 포인트는 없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신청해 주시고요. 이 영상 자체가 충분히 이미 한번 해보신 분들 혹은 조회수는 뽑아봤지만 돈은 안 됐던 분들에게는 필요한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활용해서 조금 더 경제적 자유에 한 발짝 가까워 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